야, 너 넣을 거야? 뭐, 그 죽는 날짜 알 수 있는 칩? 이십 년 지기인 현호와 민준이 카페 창가 자리에 앉아 이야기를 하고 있다. 현호가 말했다. 당연히 넣어야지. 좁쌀만한 거 팔에다 넣는 거래. 우리 누나도 이미 넣었어. 그 칩 하나 있으면 카드 없이 계산도 되고 얼마나 편한데. 무엇보다 내 수명을 미리 알 수 있다잖냐. 왜? 넌 아직도 고민 중이냐? 어, 나는 그냥 그 칩 안 넣으려고. 내 수명만 알면 한번 해볼 만도 한데 앞으로 내 유전자를 받는 자식들까지 자동으로 수명이 나온다고 하니까. 아이고, 넌 아직 결혼도 안 한 게. 난 아내랑 다 상의했어. 칩 넣고 나서 임신 계획도 있는데. 내 아기 수명까지 알면 더 좋지. 며칠 후 팔에 칩을 넣은 현호와 민준이 다시 만났다. 야, 칩 장착한 기념으로 커피는 내가 살게. 현호가 의기양양한 표정을 짓더니 카드기에 팔을 대며 말했다. 아, 진짜 편리하지 않냐? 야, 이제 어디 다닐 때 만 원 한 장 안 들고 다녀도 된다. 수명은 나왔어? 아, 아니, 그건 분석되는데 한 달 정도 걸린다더라. 한 달 후에 확인해보면 돼. 앱 다운받아서 내 팔 인식시키면 수명 다 나와. 내 몸 상태, 기분, 야, 뭐 안 나오는 게 없더라. 너 진짜 안 해? 이렇게 편리한데? 어, 나는 자신이 없다. 아이고, 겁쟁이. 우리 누나랑 똑같구만. 우리 누나 수명 칠십삼 세 나왔는데 계속 울고 있다. 그때까지 더 행복하게 살면 되지. 우리 조카 현이 자기 딸 걱정된다고 매일 눈물바람이야. 그렇게 또 한 달이란 시간이 흐르고 있을 시점 현호에게서 전화가 왔다. 어, 현호야, 웬일이야? 민준아, 내 마지막 날이 팔십이 세 삼월 이십일일이란다. 수화기 너머로 풀죽은 현호의 목소리가 들렸다. 팔십이 세면 그래도 오래 사네. 아, 나도 수명 듣기 전에는 팔십 대면 괜찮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막상 날짜까지 나와버리니까 뭔가 좀 그렇다. 처음엔 괜찮았는데 갈수록 죽는 날짜만 생각나고 잠도 안 오고. 아휴, 어차피 죽을 거 의욕이 없어. 괜히 했나? 아, 물을 수도 없고. 마지막 날이 확실하게 나왔으니 더 계획적으로 후회 없게 잘 살면 되지. 아, 그렇지. 근데 사람은 다 죽잖아? 다 죽는 게 당연한 건데 내 정확한 수명을 모르고 살 때는 막연했거든. 내가 훗날, 아니 어쩌면 당장 내일 죽어도 죽을 수는 있는 건데 막연하고 아직 닥칠 일이 아니니까 현실감이 없다 해야 하나? 근데 팔십이 세 삼월 이십일일 날 죽는다고 딱 나와버리니까 내가 세상에 없어진다는 게 실감이 확 나는 거야. 내 수명을 안 이후로 의욕이 없다. 뭘 해도 무의미하고 어차피 없어질 것들 뭐하러 노력하나라는 생각만 든다. 아, 아휴, 조만간 만나자. 술이나 한잔하게. 전화를 끄는 민준은 거실 소파에 앉아 생각에 잠겼다. 민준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이미 그 칩을 넣었다는 소식이 여기저기서 들리던 차 현호의 이런 전화는 현호를 더 근심에 빠지게 했다. 아, 우리 엄마도 넣으셨는데. 그때 티비 뉴스에서 수명칩에 대한 부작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수명칩 자체의 부작용은 없으나 수명칩을 넣은 사람들의 우울증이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는 것이다. 수명칩을 넣은 이십사 세 여성이 칠십이 세 수명이 나오자 극심한 불안감을 호소하다 자택에서 숨진 채 수명칩을 넣은 육십삼 세 남성이 수명이 일 년도 안 남았다는 것을 알고 행패를 부리다 경찰에 붙잡혔다. 본인이 기대했던 수명 그 이상이 나온 사람들까지도 자신의 마지막 날이 정확한 날짜로 나오자 극심한 우울감에 빠졌다. 그리고 일 년 후 현호의 아이가 태어났다. 현호야, 어떻게 됐어? 소식이 없길래 아이는 낳았어? 며칠째 연락이 안 되자 민준이 전화에 물었다. 민준의 목소리를 들은 현호가 울먹이며 대답했다. 아, 민준아, 어떡하냐. 우리 아들 이제 신생아인데 수명이 십이 세 팔월 칠일이다. 불쌍해서 어떡하냐. 친구에게 소식을 털어놓으며 현호는 오열했다. 수명칩을 넣은 사람들 대부분은 우울과 불안을 호소하다 결국 수명을 다 채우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현호의 아들은 십이 세 인생 동안 늘 연민과 슬픔의 눈빛을 보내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았다. 부모는 사랑스러운 아들을 보며 한 번도 진심을 담은 행복한 웃음을 지어보지 못했다. 부자든 빈자든 젊은이든 늙은이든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찾아오는 것 죽음. 언젠가는 자신에게 죽음이 찾아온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다. 언젠가가 아니라 당장 지금 옆에 있을 수도 있는 게 죽음이다. 그러나 자신의 정확한 수명을 알고 산다는 것은 비극이다. 죽음은 알면서도 모를 때 비로소 아름답다. 그래야 나의 인생을, 하루를 살 수 있다.